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0년 부활의 주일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진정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아침 기쁨의 소식을 함께 나누며 우리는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믿음의 역사를 갖기를 축복합니다. 부활 예수의 거취에 주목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8장 1절로 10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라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부활 예수의 거취에 주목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읽었는데 정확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예수는 구원이란 뜻이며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뜻으로 히브리어로 메시아입니다. 구약시대는 왕이나 대제사장이 취임할 때 기름을 불어 구별을 했습니다. 기름을 부어 이들을 구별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구원할 메시아가 오실 것을 구약시대부터 기다렸고 그리스도란 바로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위해 구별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A distinguished man for the works of God. 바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구별이 되었다는 것이죠. 구약에서 예언된 그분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바로 직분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구별된 자. 우리는 예수를 믿는 자로서 예수와 함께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부활 예수의 거취에 주목해야 됩니다. 거취에 주목하라. 거취란 단어를 사전적 의미로 접근해 볼 때, 첫째, 사람이 가거나 다니거나 하는 움직임을 거취라고 합니다. 아, 그분의 거취가 요즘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할 때 그분이 어디를 출입하고 어디를 다니고 어디를 가거나 하는 그런 움직임을 바로 거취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의미는 바로 사람의 사안에 대한 태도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사건이나 사안에 대한 태도, 바로 attitude. 당신의 거취를 좀 분명히 하시라고 할 때는 그 사람이 attitude, 태도를 분명히, 그 노선을 분명히 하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그 다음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길을 나섰습니다. 지난밤 예수의 무덤 주변을 떠나지 못하고 너무나도 사랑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서성거리는 이들이 예수의 무덤을 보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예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거나 무덤에 흔한 흰 들꽃송이 하나로 가져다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무덤에 큰 돌이 놓여 있었고 경비병들이 단단히 그 무덤을 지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의 무덤이나마 멀리서 한 번 더 보려는 이 두 여인의 간절함은 얼마나 무겁고 슬펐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날 새벽에 이 두 명의 마리아가 발견한 것은 캄캄한 어둠 속에서 무겁게 잠들어 있는 무덤이 아니었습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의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에 다가와서 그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습니다. 거대한 돌은 굴려졌고 무덤은 어떻게 됐습니까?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소환할 것이니 갈릴리에서 너희를 만날 것이라는 천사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두려움과 큰 기쁨에 휩싸여 놀라운 소식을 전하려 하던 두 여인에게 누가 나타나셨습니까? 바로 부활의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샬롬, 평안하냐? 그렇게 말씀하시고 무서워하지 말라. 내 형제들을 갈릴리에서 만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내 형제들을 갈릴리에서 만나겠다. 자기 예수를 버리고 도망한 제자들을 형제라고 불렀습니다. 다시 형제라고 이렇게 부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죄지은 자들을 하나님과 화해케 하시는 분입니다. 또한 모든 피조물들을 가족으로 환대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또한 형제들을 만나겠다고 한 그 장소가 중요한데 그곳 갈릴리는 단순한 지리적 지명이 아닙니다. 이방의 갈릴리라는 마을이 있듯이 바로 이 갈릴리는 이방인의 땅이라는 신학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모든 민족, 열방을 이 제자들에게 위탁하셨고 주님이 부탁하셨던 그 일은 지금 21세기 2020년에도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죽은 자에 거처 무덤에 계시지 않습니다. 무덤은 텅 비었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고 듣고 목격한 사람들을 향하여 바로 그곳에서 서 계십니다. There in Jesus is here. 예수님이 거기 계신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가 선 곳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에게 계명을 주실 때 출애굽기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계명을 하나님께 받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그곳에서 네 신을 벗어라. Take off your sandals, for the place where you are standing is the holy ground. 여러분, 우리가 선 곳은 성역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선 곳, 이곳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가 선 곳, 바로 그곳이 여기입니다. 여러분, 부활 예수의 거처에 주목하는 사람들은 바로 열방을 향하여 복음 전도를 향하고 그리고 제자들을 소환하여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신 그리스도의 거취에 주목하는 자, 이러한 주님의 거취에 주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이렇게 부활의 주를 붙들고 우리는 부활의 주님의 거취에 주목하며 복음전도에 전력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전도의 능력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데 있지만 교회의 사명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연합입니다. 교회의 분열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고 미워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연합을 기뻐하십니다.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 혼자인 모습을 좋아하지 않으셔서 사람이 홀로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니라. 창세기서 2장 18절. 둘이 하나가 되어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또 믿는 성도들을 불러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내가 반드시 함께하리라. 여러분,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바로 믿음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 비밀이 연합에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합니다. 뭉쳐야 삽니다. 시너지 효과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Synergy effect. Synergy effect라는 것은 1 더하기 1이 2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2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이 될 때 3이 될 수도 있고 1 더하기 1이 4가 될 수도 있고 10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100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연합할 때 여러분, 각자의 은사보다 훨씬 큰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너지 이펙트와 반대되는 효과, 그 경우를 독일의 심리학자 링겔만이라는 사람이 만들어서 그 효과를 바로 링겔만 이펙트라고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 링겔만이라는 심리학자가 줄다리기 실험을 통해서 두 사람이 줄을 당기면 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힘을 100%라고 했을 때 두 사람이 각자 93%의 힘을 쓴다는 겁니다. 셋이면은 85%, 그리고 8명일 때는 49%, 50%가 되죠. 49% 힘만 사용하는 것을 밝혀낸 현상을 바로 링겔만 이펙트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혼자서는 죽기 살기로 그렇게 싸우지만 둘이 될 때는 아, 내 동료가 일부를 감당했지, 그런 작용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나 하나쯤이야 어떡하는 그런 심리로 8명이 달려들 때는 49% 힘만 쓴다는 거죠. 여러분, 연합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지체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공동체의식. 내가 이 집단의 일원이라는 강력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피난민이나 다름이 없었어요. 출애굽을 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가나안 복지를 향해 달려나갈 때 이들은 거대한 적 아말렉과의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들은 한 몸처럼 움직이며 싸웠기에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지휘관이었던 여호수아가 군대를 지휘하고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도우며 기도했을 때는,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도우며 기도를 했을 때는 이기게 되었어요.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여러분, 출애굽기 17장에 나타난 이 사건은 바로 한 사람이라도 자신의 책임을 소홀히 할 때는 아론과 훌이 모세를 지탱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공동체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에 충실한 것, 이것이 진정 믿음의 영적 전쟁에서 싸워 승리하는 유일한 전략이며 비결입니다. 여러분, 2020년 이 세계는 세계적인 대재앙을 맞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대재앙, 이 재앙이 세계적인 한 세기에 일어날까 말까 이런 큰 재앙을 맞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2020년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입니까? 21세기 희망의 교회 표어. 시온의 대로로 나아가라. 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우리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착수했습니다. 오랫동안 이곳에 심겨진 이 교회가 1600km나 떨어진 토론토에서 몽튼으로 이전을 결행합니다. 1월 달에. 2월에 이미 면밀한 교회 현황을 분석하고 또 사영교회에 대한 계약과 함께 뉴브런스 주정부의 교회 이전에 대한 보고가 통보됩니다. 그 이전 과정이 완료되자마자 바로 그날 2월에 세계적 대재앙 코로나 사태가 급박하게 번지며 사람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없는 그러한 현황으로 치솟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 토론토에서 예배를 인도하면 몽트리에 있는 교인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것이 우연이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시온의 대로로 나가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세계적인 재앙을 그날에 터뜨렸어요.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세계적 대재앙의 배후에는 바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대재앙을 통해서 겸허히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영적 전쟁에서 싸워 이겨나가야 됩니다.
2020년 4월 12일 부활주일 0시를 기해 지금 현재 전 세계 178만, 200만 명에 가까운 이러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자가 있습니다. Confirmed cases가 이 확진자가 200만 명에 육박하고 대한민국의 경우 1만 500명, 오늘을 기해 캐나다는 이미 2만 3천 명의 확진자가 넘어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죽어나가고 있는 이러한 형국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대재앙 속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없다고 하는 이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오직 죽음을 극복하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취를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부활 예수의 거취에 주목해야 됩니다. 바로 예수가 계신 삶의 현장 현장마다 주님이 동행하시며 부활의 주와 함께 복음전도에 전력하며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나아가기를 주님께서 바라고 계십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해야 될 그 영적 전쟁의 비결이, 승리의 관문이 무엇입니까? 바로 교회의 연합입니다. 우리 교회는 오직 영적 전쟁의 선봉에 서며 어려운 교회와 지체들을 돕고 온 교회가 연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준행할 것을 엄숙히 다짐하며 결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각자의 역할에 충실한 것, 내가 선 것을 거룩한 것으로 여기고 그것에서 주님을 따라 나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의 연합에서는 역할에 경중이 없어요. 목사의 임무는 중하고 성도의 임무는 경하다는 그런 경중이 없어요. 직분의 고도, 목사님의 지위는 높고 성도의 지위는 낮고 제사장의 지위는 높고 성도의 지위는 낮은 그런 직분의 고도도 없습니다. 나 하나가 빠지면 전체가 멈추고 모든 것을 망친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연합해야 됩니다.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직 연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환난과 시험을 이기고 결행하며 달려나가는, 주님을 쫓아 달려나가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부활의 예수 안에 승리하는 믿음의 가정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셨으니 아버지여, 우리가 온전함으로 죽음의 아버지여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여 거취를 좇아 오직 우리가 선 것은 거룩한 것으로 여기며 아버지여 부활의 주를 따라 복음 전도를 감당하며 영적 전쟁의 선봉에 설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온 교회가 연합하는 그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능히 사탄의 폐역의 폐부를 찌르고 아버지여 악의 권세를 결박하며 능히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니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부활의 주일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